저를 따라서 인사합시다. 딱 한 영혼 전도하여 천국 시민 만듭시다. 두 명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한 사람만, 예, 한 사람만 여러분들이 전도하여서 우리가 천국 시민 만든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예, 한 사람, 한 영혼. 이 본문의 말씀도 우리가 바울이 골로새서 있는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우리도 그를 전파해요. 그랬어요. 이게서 그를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2025년도에는 여러분 입술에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심은 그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 전도해야 된다. 아멘입니까? 예수님을 가르쳐 우리는 부지런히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벌써 2025년도에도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한 달 동안 지나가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면 우리 천국 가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몇 번이나 한번 전했는지 생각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21장 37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아가 감람원이란 온이라고 이라 하는 산에서 쉬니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낮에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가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쉼없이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주님께서 같이 있을 때는 얼마든지 내가 보호해주고, 주님께서 같이 있을 때는 얼마든지 내가 책임져주고 그렇지만, 이제는 멀지 않아서 내가 하나님 품으로 가야 될 텐데, 그때부터는 뭐가 이 어둠들이 나설 수밖에 없는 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내 마음에 품고 있는 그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있으면 또 무엇이 있느냐? 지옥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놀라우신 이 복음을 우리 마음 중심에 받아들여야 됩니다. 만약에 내 마음의 중심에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다면, 그 주님을 믿지 못한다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반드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살아 움직인다는 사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는 삶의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바꾸어 얘기하면 우리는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고, 여러분 한 시간을 보내더라도 주님과 함께 보내는 그 시간은 마치 천국에서 보내는 것처럼 내 마음의 기쁨의 샘이 솟아오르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과 우리는 동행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쁨에 맛보지 못하니까 결국은 내 스스로가 예수님과 떨어질 수밖에 없는, 내 스스로가 하나님의 그 가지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부터 내 가지는 영양분이 공급되지 못해가지고 점점 점점 말라 비틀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어디에 모입니까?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성전에 모입니까? 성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으려고 우리는 어디에 와야 되냐? 하나님의 성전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눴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 그 삶이 어떻게 변했느냐 하였더니 사도행전 3장 1절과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예수님 곁에서 기도해야 될 베드로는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시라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라고 말씀할 정도로 나는 너무나 마음이 비통하여 지금 간절하게 기도가 필요한데 너희들의 기도가 나에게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데 너희들은 그 한시라도 깨어있을 수가 없더냐. 마음은 이르되 육신이 연약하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에게. 그렇지만 이 베드로가 이제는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이 가시고 난 뒤에 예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는 그 순간부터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제9시 기도 시간이 베드로에게 생겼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려면, 적어도 한 영혼을 전도해 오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기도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한 시간 하지 못하면 30분, 30분을 하지 못하면 단 10분, 단 10분이라도 하지 못하면 단 5분이라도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기도 못하면 각 처소에서라도 엎드려서 하나님 나에게 한 영혼, 딱 한 영혼만이라도 보내주시옵소서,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간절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몰라요. 오늘 갈지 내일 갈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그 선물, 구원이라는 그 선물을 우리는 받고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선물을 받지 못하고 있는 우리, 누리지 못하고 있는 우리, 결국은 아무 쓸데없어 버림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라도 우리 기도합시다. 단 1분이라도 간절하게 하나님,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간섭하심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단 1분이라도 나눠주고 단 1분이라도 기도하여서 그 영혼이 천국 백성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5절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그렇습니다. 예전 같으면 가지도 않았던 그 성에 누가 갑니까? 빌립이 가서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 35절 보니까 빌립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파하니 그렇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가리지 아니하고 누구든지 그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면 가서 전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5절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렇습니다. 누가요? 바울이. 여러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 당대에 로마를 가서 복음 전한다는 것은 죽음을 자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그 죽음을 피하고 싶지, 그 복음을 전하다가 죽겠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철 목사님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앙의 양심이 아니었다면 아마 그도 그렇게까지 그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양심 때문에, 그 믿음의 양심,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선조들이 순교해 왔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음 때문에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복음을 가지고 가서 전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선교 편지가 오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저 아프리카에 있는 선교사님이십니다. 저랑 한때 어린이 선교를 같이 하고 전국 교사 강습회를 같이 다니고 교사 세미나를 주최하고 그렇게끔 했던 친구입니다. 어느 날 이 친구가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사로 간다 그래서 너 왜 아프리카로 가려고 그러냐 했더니 하나님께서 아프리카로 가라 해서 간다고 하면서 갔던 친구입니다. 그렇지만 또 어느 날 좋은 소식이 있다고 전해왔습니다. 그 좋은 소식이 뭐냐 했더니 교회와 학교를 아프리카에 가서 건축하고 짓는다는 거예요. 한 1년 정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서 갑자기 그 친구가 긴급 기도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 요청이 뭐냐 했더니 아주대 응급실로 그 친구가 실려왔다는 거예요. 공사 짓다가 밤에 순찰하다가 다리를 헛디디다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이 친구가 결국은 오래 살지 못하고 천국으로 갔습니다. 그 아들의 그 선교사님, 두 선교사님에게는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이 자녀들은 목회자 자녀로서의 상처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주의 길을 가지 않겠다고 둘 다 다른 과에 진학했고, 그런 가운데서 아버지가 천국으로 갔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이제 그 아프리카 남아공화국에 있는 그곳에 선교가 끝났겠구나 싶었더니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온 가족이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그곳에서 선교사로서 살아가기로 결단했다는 거예요. 온 가족이, 아들도 딸도 또 사모님도 더불어서 온 가족이 그곳에 가서 죽음을 각오하고, 그래서 교회를 완성시키고 학교를 완성시켜가지고 지금 많은 아이들을 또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선교하다가 순교한 그곳에 믿음 있는 사람은, <coughs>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이렇게까지 허무하게 우리 아버지가, 아니 하나님 열심히 하다가 건축하고 있는데 왜 데려가시냐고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내 남편 하나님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는데 젊은 나이에 데려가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면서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모든 가족이 함께 아버지가 세우다가 만 그 교회를 완성시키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얼마만큼의 사랑을 받아야지 이런 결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그냥 받고만 있지 딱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내가 책임지고 천국 시민 만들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기도해 봤습니까? 올해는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 올해 우리 딱 한 명 우리 하나님 앞에 천국 시민 만들어 드립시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봐보십시오. 바울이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할 정도로 그 십자가가 왜 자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까? 나를 구원시켜 주신 십자가이기 때문에, 나를 천국 가게 만든 십자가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주님을 누가 만났냐? 바로 사울 바울이 만났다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만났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만난 그 예수님을 내가 자랑하지 않으면 누가 자랑하겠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 자랑합시다. 할렐루야. 정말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십자가 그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다고 할 정도의 그 은혜가 바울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사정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안 바쁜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내 가장 아끼는 사람에게 이 복음 전하여서 그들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갈 수 있는 은혜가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마지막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시키시려고, 이 놀라운 천국의 복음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정말 2월 달부터는 단 한 명 목표 삼아서 그 한 명 붙들고 천국 백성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쓸 수 있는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 번 더 앞뒤로 보면서 우리 한 번만이라도 한 명 전도합시다. 시작. 아멘. 한 명, 단 한 명이라도 전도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